안녕하세요. 포유법률사무소 이성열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차대차 사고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교통사고 발생 유형과 과실 비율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것부터 먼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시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가해자, 피해자를 구분하지만 구체적인 과실 비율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통상 과실 비율은 보험사 직원들이 한국손해보험협회에서 발간된 과실도표를 참조하여 정하거나 소송으로 이어지면 법원에서 정해지게 됩니다. 손해보험협회의 과실비율 인정기준은 관련 법령, 판례, 분쟁조정 사례 등의 기초에 만들어진 기준으로 금일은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교통사고 유형에서 과실비율 인정기준이 어떠한 정함을 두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고 유형 중 가장 많은 끼어들기 사고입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을 지나다니시다 보면 도로에서 사고를 많이 목격하시게 되는데 대부분 끼어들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도로를 선행하여 진행하다가 차로를 변경하는 B 차량과 동일 방향에서 후행하여 직진하는 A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차로를 변경하려는 선행 차량은 변경하려는 곳의 후행 차량과 충분한 거리를 확보해야 하며 후행 차량의 위험을 초래하지 않도록 차량의 조향장치와 제동장치를 정확히 조작해야 하므로 선행 차로 변경 차량의 과실이 더 크나 후행 차량도 운전 시 항상 전방주시를 하여 선행 차량의 차로 변경 시 감속 또는 제동 등을 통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주의 의무가 있으므로 이 사고의 기본 과실은 A 차량 3, B 차량 7로 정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유형입니다. 정체 후 출발 시 사고인데 이런 사고는 승객을 하차시키고 출발하는 택시나 잠깐 뭐 사러 갔다 와서 출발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이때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림을 보면 A가 정차에 있어서 B가 우회전을 하기 위해 돌아서 갔는데 A가 갑자기 출발하면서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일반인분들은 보통 B가 과실이 더 많을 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도로교통법 제21조 제4항에 따라 정차 후 출발하는 A 차량은 우회전 또는 직진을 위해 추월을 시도하는 B 차량의 앞지르기를 방해하여서는 아니될 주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과실은 A 차량이 8, B 차량이 2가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정체차로에서 진로 변경 사고입니다. 출퇴근 시간이나 명절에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거 되도록 시간이 늦더라도 이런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설명을 들으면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그림을 보면 좌회전 차로인 1차로에서 대기 중인 A 차량이 직진 차로인 2차로로 진로를 변경하다가 2차로에서 직진하는 B 차량의 측면을 충돌한 사고입니다.
A 차량은 도로교통법 제19조 제3항에서 정한 진로 변경 방법을 위반하여 사고를 일으킨 점, B 차량으로서는 A 차량이 좌회전 차로에서 대기 중에 갑자기 2차로로 진로 변경을 할 것으로 예측하기는 어려운 점, A 차량의 오른쪽 앞부분으로 B 차량의 왼쪽 옆부분을 충돌한 점을 종합하면 B 차량의 불가항력적인 사고라고 보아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A 차량 100%, B 차량은 0으로 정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 사고 유형입니다. 주차장 내에서 주행 중 차량과 출차 차량이 사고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에 지상 주차장만 있는 경우 혼잡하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마트나 백화점에서도 주말에 차량이 너무 많아 자주 발생하는 사고입니다. 그림을 보면 주차장 내에서 통행로를 직진하는 A 차량과 주차구역에서 전진하여 통행로로 출차하는 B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주차구역에서 출차하는 차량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주차장이라는 특성을 감안하기 때문에 기본 과실을 A 차량 3, B 차량 7로 정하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로 이면도로 사고입니다. 대부분 지하철역이나 번화가, 이면도로가 복잡하기 때문에 사고가 많습니다. 좁은 도로에다가 주정차를 해놓은 차량들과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이면도로를 다니는 차량은 정말 많이 힘듭니다. 그림을 보면 양쪽 차량이 계속 주행하기 위해 부득이 가상의 중앙선을 넘어가야 하는 골목길이나 이면도로에서 서로 마주오던 A 차량과 B 차량이 교행하다가 충돌한 사고입니다. 양 차량 모두 가상의 중앙선을 넘나들면서 주행하는 경우가 많고 통상의 차량 운전자라면 이러한 사정을 충분히 예상하면서 사고에 대비하여 운전해야 하므로 양 차량 모두 양보 운전 의무를 위반한 과실은 동일하다는 점을 고려하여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5대5로 정하게 됩니다. 자, 여섯 번째로 개문사고입니다. 운전석이든 보조석이든 문을 열다가 사고가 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생각보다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를 꼭 잘 보셔야 합니다. 그림을 보면 B 차량이 도로나 갓길에서 주정차 중에 좌측 문을 열고 나오는 바람에 동일 방향 후방에서 진행해 오는 A 차량의 우측을 충돌한 사고입니다. 문 열린 차량은 문을 열기 전에 후행 차량의 유무 등 안전을 확인해야 할 주의 의무가 있으므로 문 열린 차량인 B 차량의 과실이 매우 중하다 할 것이지만 후행 차량도 도로 가장자리에 주정차한 차량에서 운전자나 탑승객이 내리기 위해 문 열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전방 주시를 철저히 하면서 서행할 의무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A 차량 2, B 차량 8로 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차량이 많은 도심에서 발생하는 교차로 사고입니다.
그림을 보면 서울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A 차량이 먼저 사거리에서 녹색 신호에 진입했지만 차량 정체로 교차로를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였고 신호가 바뀌어서 녹색 신호에 B 차량이 직진해 들어오면서 차량이 충돌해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두 차량의 과실 비율은 빠져나가지 못한 A 차량이 3, 신호가 바뀐 후 나중에 교차로에 들어온 B 차량이 7입니다. 둘 다 녹색 신호의 교차로에 진입했으니 법적인 잘못은 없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들어온 차량이 교차로를 빠져나가지 못한 차량을 피해 안전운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과실이 높습니다. 여덟 번째로 비보호 좌회전 사고입니다. 그림을 보면 녹색 신호에 비보호 좌회전을 하는 A 차량과 맞은편 주행 방향에서 녹색 신호의 교차로에 진입하여 직진 중인 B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A 차량은 진행 신호 시 반대편에서 오는 차량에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며 좌회전을 할 수 있는 것이므로 기본 과실을 A 차량 8, B 차량 2가 됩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신호등이 한쪽 차량 방향에만 있는 경우입니다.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한쪽에만 있는 교차로에 신호기가 없는 도로를 이용하여 직진하는 A 차량과 신호기가 있는 교차 도로를 이용하여 직진하는 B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B 차량이 녹색 신호에 직진하는 경우에는 A 차량에 대하여 통행 우선권이 있으나 A 차량이 진행한 방향에는 신호기가 없으므로 신호위반의 과실을 묻기는 어렵고 B 차량은 이러한 교차로를 통과함에 있어 전방 좌우를 철저히 살피고 안전운전을 해야 할 주의 의무가 있으므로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A 차량 8, B 차량 2로 정하게 됩니다. 신호기가 없는 쪽 과실이 높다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진과 우회전 사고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신호등이 없는 동일폭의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A 차량과 A 차량의 진행 방향 왼쪽 도로에서 직진 진입하는 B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우회전을 하는 경우에는 직진하는 차량이 진로상에 진로를 변경하여 들어가기 때문에 직진보다 주의 의무가 크므로 이를 감안하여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우회전하는 A 차량이 6, 직진 중이었던 B 차량이 4가 됩니다. 신호등이 있는 상황에서는 기본 과실 비율이 다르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금일은 이렇게 대표적인 유형의 교통사고에 대하여 기본 과실 비율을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에도 알아두면 좋은 정보를 요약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